끝까지 따라가서 어, 예.
자, 프롤로프 선수 지금 보세요. 지금 김원준 선수가 앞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퍽을 오히려 먼저 감쌌거든요.
<laughs> 또 먼저 그 자리를 선점해 보고요. 프롤로프! 프롤로프!
아, 이 프롤로프 선수의 강한 포책이 결국에 골까지 이어진 겁니다. 이게
프롤로프의 골로 점수는 사 대 이. 오히려 역습에 성공하면서 두 점 차의 리드를 다시 가져오는 Daemyung Killerwhales. 프롤로프의 미소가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.
오늘 프롤로프 선수에서 브라이언 영 선수한테로 이어지는 패스를 오늘 몇 번이나 봤거든요.
아, 그렇습니다.
결국 브라이언 영 선수가 슈팅을 성공하고 그리고 프롤로프 선수가 득점까지 연결하는 어, 저런 패턴 플레이 굉장히 제가 수비수로서 굉장히 좋아합니다.
아, <laughs> 예.
<laughs> 수비수는 또 포인트가 올라가잖아요.
그렇죠. <laughs>